중국의 삼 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국경절 연휴가 다음 달 칠 일까지 이어지는데요. 중국 정부가 한국 관광을 일부 허용하면서 제주를 찾는 중국인 관광객이 늘어 모처럼 관광업계도 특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제주의 대표적 관광지인 용두암. 모처럼 중국인 관광객들로 시끌벅적합니다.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우뚝 솟은 기암 괴석이 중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在嘛，上海就没海，因为在下了济州岛，看见蓝蓝的大海，心胸感到很宽广。
朋友有来过的，都说都说景色很漂亮，所以说来看一下。但是来了之后确实是很漂亮。
구 일 동안 이어지는 중국의 국경절 연휴에 중국인 관광객 이만 삼천여 명이 제주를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관광객이 줄었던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규모입니다. 중국 정부가 베이징과 상하이 등 일부 지역에 한해 한국 단체 관광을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면세점과 숙박업소, 식당 등이 모처럼 반짝 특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경절 연휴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고객들이 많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되어 고객들이 선호하는 선불카드 및 기타 프로모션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기와 크루즈 운항이 재개되지 않고 있어서 사드 보복 이전만큼 중국인의 제주 관광이 회복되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